정답. 그냥 다 소주.
야, 근데 하나 맞췄어.
어, 대박.
<laughs>
야.
야, 너 근데 즐기고 있는 거지 지금?
지금 술 먹고 싶었지?
이 언니 술 먹으러 왔네. 이렇게.
오, 와, 싹 다 틀렸어.
아, 진짜? 도전!
키 다?
누가 받침대 좀 줘라.
오, 거침없어.
오, 뭐야. 너 왜 이렇게 겁먹은 거야?
마지막 유이.
우리 주당 유이 믿는다, 너만 믿는다.
아! 야.
늘 먹던 맛. 아니, 왜?
야.
너 알잖아.
아, 이게 부드러워, 확실히. 오케이, 이걸로 가겠어.
확정?
응.
와!
와! 전화 좀 광고 주세요!